빨리 이번에 실수하면 복도 가서 혀 깨물고 할복하자.
전설 하스스톤 카드 나왔습니다. 잡았다 이번에. 아무튼 잡음.
잘 알았대. 죽음을 원한다 이거고. 너의 죽음을 원한다. 죽어라.
먹어라. 가자. 집중 맞지 마시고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laughs> 미안해. 너무 아재 같은 박자였어.
이중인 사람들 그냥 지금 미리 맞아요.
어어 오이 오이. 바닥 맞지 마. 바닥 맞지 마.
위치가 좀 이상하네.
바닥 맞는 건 불법이야. 맞지 마. 범법 행위 저지르지 마요. 가운데 꽉 뭉치고. 꽉 좀 뭉쳐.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좋아요.
그렇지. 키보드 세게 누르면 딜 세게 들어가.
복지님 이번에 맞으셔야 되고요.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복지님, 나래님, 풀빛님 맞으세요. 이중인 두 분도 맞으시고.
이중은 두 분은 못 맞고 일단 저 3명 맞고 나서 뭐 가위바위보 하든지.
복지님, 나래님, 여우님 꼭 맞으세요.
아우 씨발.
바닥 맞지 마시고.
캐릭이 좀만 더 빨랐으면 좋겠다.
이중까지 다 없앴다. 나이스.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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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빛가 안 깨진다. 뭐 이렇게 더럽게 나와.
여왕님이 그렇죠 뭐.
같은 년. 뭔 여왕님이야 이 쓰레기 같은 년.
여왕님이니까 이제 빨리 혁명을 해서 끌어내려야죠. 바닥 잘 피하세요.
세탁소 주인 새끼.
중첩 관리 잘 돼 있어요 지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피해, 한 번 더 피해.
쇼!
됐어.
컷.
동글, 동글.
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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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컷.
딜컷.
딜컷 되게 잘 됐어요 이번에. 중탕님, 퓨어동님, 음갱님 맞으셔야 돼요. 중탕님, 퓨어동님, 음갱님 맞으셔야 돼요.
1컷 계속 보세요. 계속 보세요. 좋아요. 오호!
팬더님, 무섭게.
아, 심장병 걸리겠어 진짜. 풀지 마.
4.7.
4.6,
빵. 빵.
4.5.
평타 맞고 평고.
말했어요.
네. 4.5. 어둠 8초. 4.4.
지금 뒤에
죽지 마시고 피 관리 잘해요. 4.2, 4.1. 어둠 넘길 수 있어요.
4, 3, 3.
나이스 샷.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바닥 조심.
심프님, 심프님 살려.
박는 거 조심하시고 가까이 있는 거 중탕에 맞게 해줘요.
까인 거 제가 맞을 거예요.
나이스. 쪼개지지 마시고.
아.
베스티님.
형님, 정신 차려!
아픈 건 이해하겠지만 좀만 참아요. 거의 다 왔어요. 피하시고 다 깼어요. 생존만 해요. 6번 쪼개기 나왔고 7, 8번 연속으로 따닥 기억하세요. 잘 피했어요. 9번 벤시의 비명 2명 다이. 전부 2개 있어요. 둘 다 살려요.
여기 있어. 오케이, 오케이.
죽지 마세요. 이제 조심 조심 조심.
전부.
전부 전부. 오케이, 전부 들어왔고요. 일어나세요.
심프님 나 좀 붙어주고. 감사합니다. 파도 맞지 마요.
조심.
쪼개기로 전부 2개 빼놓고 이런 것까지 맞으면 안 돼. 조심해. 해제 빠르게 해주고.
내가 죽으면 retry 한다는 생각으로 하세요. 어둠 피하시고
여긴 아무도 없고 해제 빨리 해. 생해제도 봐주고.
희망 파괴자 이거 잡아주시고 거수 잡아주시면 돼요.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끝까지 집중하자. 진짜 얼마 안 남았다, 3패까지.
차단 잘 됐고요. 관문 주시 잡으세요. 관문 나왔어요.
형님 좀만 집중해줘요. 화이팅. 파도 조심하고.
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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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1, 2, 3. 나이스.
관문으로 가주고. 하나, 둘, 셋, 넷, 야.
야.
좋아요. 파도. 파도 맞지마. 파도 맞지마. 원딜들도 멀리 나가줘. 그래야 안 맞아.
파도 조심, 파도 조심.
끝까지 집중해서 피해. 끝까지. 끝까지 집중해. 와, 진짜 많이 맞았는데?
뭉쳐요.
해제만 잘해줘. 해제만 잘해줘. 괜찮아. 이거 재성화 타임이니까 어떻게 될 거야.
오. 어둠 피하고.
둘, 셋. 오케이. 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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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제.
좋아요. 잘 피했어요. 뭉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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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치고. 잘 뭉쳐요.
저술의 상자.
좋아요.
오케이.
다 왔어요.
여긴 정리 다 됐고.
잡았어요. 이쪽 거의 잡았어요. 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도 끝까지 피해요. 파도 끝까지 피해요. 팬데임 살아야 돼. 팬데임 살아야 돼. 황배야 차단 됐나? 오케이.
뭉쳐. 딜 나쁘지 않아요. 잘 왔어요. 웨이브, 파도.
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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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1, 2, 3.
관문, 관문 봐.
관문, 주시. 1, 2, 3, 4.
됐나? 오. 좋아, 아무도 안 죽었다. 집중하자. 피 좋다. 체력 상태 좋아, 지금 실바.
체력 이뻐요.
파도, 파도.
파도. 1, 2, 3.
상계.
버림님 살리고.
어글 조심하고, 어글 조심하고.
나이스.
파도 조심하고.
화이팅! 다 왔다.
뭐야.
77.1.
가면 바로 상계고. 바닥 피할 준비. 바닥, 바닥, 바닥 봐요. 바닥 봐, 바닥 봐.
마시고.
어둠 온다, 어둠 온다.
어둠 온다, 어둠. 좋았고. 살아서 돌아와요, 제발.
네, 어떻게든 살게요.
파이팅. 제발.
우후.
고마워, 살아와줘서.
기지 그거 해제.
빼세, 오케이, 오케이. 전탱, 전탱! 오케이.
뭐라고 하신 거예요?
전탱 해제, 전탱 해제. 전탱, 전탱.
막단상 좀 더러워요. 어쩔 수 없었고.
칼 가만히. 자리. 장막 온다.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요, 비벼.
힐 좀 빡세게.
뱀분.
비제제.
파이팅이제.
됐고요.
다시 도발해놨어요, 이거.
네.
단계하고 바닥 올 거고. 더 이상 뱀분 없고 바닥 더러우면 먹어요. 먹어서라도 어둠 피해야 돼. 칼날 세 번째에 온다, 어둠.
다녀오겠습니다.
무자비, 무자비, 무자비. 좋았고, 좋았고. 확실히 인코스 잘 밟으셨고.
힐 잘 봐줘야 돼요. 저 힐 지금 잘 봐줘야 돼요.
도발했어요.
네.
어둠 피하고.
아, 알아서.
어둠.
전탱해제. 전탱해제.
네모 땡겼고. 뱀분 때 해제해주세요. 아, 도발해주세요. 뱀분 때. 지금 이제 칼날 나오고 이다음에 심추 연속 오면은 도발할게요.
오케이, 상계 있고 칼날 다음에 가만히 있어, 칼날.
저 힐 봐줘야 돼요. 7중이에요.
네.
저 알라르가 없어요, 지금.
어둠 올 건데 그 무자비부터, 무자비부터, 무자비부터 봐, 무자비부터 봐, 무자비부터 봐. 저쪽에 한 명, 저쪽에 한 명.
다녀옵니다.
오케이. 아, 살려, 살려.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저 정도면 잘했어.
이지 힐업 살려주세요.
네.
무서워요.
다 살아왔고. 바닥 조심해. 바닥 조심해.
저 좀 먹어줄게요.
네네.
네.
제가 갖고 있을게요.
저 힐 빡세게 봐줘야 돼요, 지금.
뱀분 온다, 뱀분 온다. 뱀분 와, 뱀분.
전탱 해제.
이제제.
전탱 해제.
오. 아이, 무서워라.
몇 개 먹어줄게요.
살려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기지 풀, 기지 풀일, 기지 풀일.
무자비.
힐업.
나이스.
지금 그냥 갔다 오면 되는 건가?
어쩔 수 없었다.
어둠 봐요, 어둠. 어둠 봐요, 어둠 자리 봐요.
대충 지우고 오자. 대충 지우고 오자. 어둠 자리 봐, 어둠 자리 봐.
제가 최대한 지워놨어요, 지금.
안 되면 먹어. 괜찮아.
헨단이랑 해제 다 봐야 돼요.
데모.
저 전탱 해제.
데모하면서 넘어가자.
데모 됐다.
데모하면서 넘어가자.
바로 도발할게요.
네.
네. 관문, 관문, 관문.
한번 깔렸어요.
관문, 관문. 오케이. 돌아올 때 타요. 돌아올 때 다들. 개인 생존기 키세요. 많이 아픕니다.
했어요.
네.
뱀분호입니다.
심수 맞았으니까 도발할게요.
임시의 분노.
전쟁 빡힐, 전쟁 빡힐. 해제.
오케이.
이지도 해제.
전쟁 해제, 전쟁 해제, 전쟁 해제, 전쟁 해제.
전쟁 해제. 오케이.
됐다, 됐다.
아, 나 죽었다, 씨. 이거 하고 그 다음 장막이에요. 오케이. 그 다음 장막이야. 피하고 장막이야. 6초 있다. 나 전부 좀 해주고.
젯.
생숙침을 다 먹어. 생숙침을 다 먹어, 제발.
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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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어.
오케이. 블러드 썼고.
블러드 올렸어요.
블러드.
블러드 한 번만 더. 블러드 한 번만 더, 아무나. 오케이, 감사.
왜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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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도발했어요?
네.
네. 자리 잡아.
아, 여기다 더 내려가면 어떡해.
울부짖는 화살. 이제 칼날만 한번 피하면 돼.
먼저.
칼날만 피해, 칼날만. 대상자 가만히 있어, 제발. 개인 생존기 다 켜. 벤시분
이지 해제.
전쟁 해제, 음쟁님 해제, 음쟁님 해제, 음쟁님 해제.
데모 맞춰서 해제해야 돼. 됐어.
오케이.
1퍼만 깎으면 된다.
제가 들고 있을게요. 이거 물량 안 드신 분 다 빠시고.
네, 도발했어, 다시.
제발, 제발.
물량 먹고 피하자. 힐러도 딜해, 씨발.
무적 지켜, 무적 지켜.
오숙도 켰어.
어?
2퍼만 0.2퍼만 가, 씨발.
갔나?
무적 끼고 패! 개새끼야!
아.
아,
엄마 잡았어.
와, 이 씨발 새끼.
할 것을 먹어버렸는데?
아, 존나 졸렸다, 진짜.
여러분, 1시간 남았는데 이제 빨리 5, 6 잡으러 가야죠. 어?